Encounter 갔다 온 지 딱 일주일이 되었습니다. 저번 주 이 시간 우리가 어디 있었죠? 네, 쉴만한 물가 펜션에서. 예, 지금이 이제 뭐 하고 있었을 시간일까요? 일 강 시작했을 시간이었죠. 일 강. 예, 하고 이제 끝나고 우리가 기도할 그 시간, 아마 타임이 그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쉴만한 물가 펜션 가운데 가서 곧 Encounter 수행에 가서 은혜 많이 받으셨습니까? 네. 그리고 그 은혜를 잘 지키고, 지키고 계십니까 지금? 네. 진짜 잘 지키고 계세요? 네. 제가 오늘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하는 말씀은 바로 민수기 십사 장 이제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인데요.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이냐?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했죠. 광야 가운데에서 많은 훈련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광야를 이제 지나서 곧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 이제 그 땅이 어떤 땅인지 알기 위하여서 열두 정탐꾼을 세워서 그 땅을 정탐하고 온 이후에 이제 그 정탐꾼들이 한 이야기를 듣고 난 이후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응입니다. 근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응이 지금 어떻습니까? 굉장히 부정적이죠. 그러면서 모세와 아론을 향하여서 원망하는 이제 말들을 하고 있습니다. 모세와 아론은 누구입니까? 그들을 이스라엘 땅 가운데에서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한 하나님께서 세우신 지도자들이었다라는 것이죠. 근데 그들을 향하여 원망하면서 뭐라고 하는 겁니까? 야, 왜 우리를 이곳 가운데 데리고 왔냐? 도대체 하나님께서는 차라리 우리가 그곳 가운데에서 그냥 살다가 좀 힘들었지만 죽게 놔두시든지 아니면 이 광야 가운데에서 우리를 죽이시지 왜 이 가나안 땅에 가서 그들 가운데 우리를 칼로 죽이려 하시느냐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결국 어떻게 얘기합니까? 야, 안 되겠다. 차라리 우리 또 다른 지휘관 한 사람을 세워서 애굽으로 돌아가자. 차라리 애굽이 나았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못 만났을까요? 하나님에게 은혜를 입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왜 이들은 이러한 메시지를, 이러한 말들을 하고 있는 것일까요? 결국 우리가 이걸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요, 아무리 많은 은혜를 받았다 할지라도 우리가 훈련되어지지 않다라고 한다면 분명한 건 우리 가운데 시험거리들이 밀려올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이 시간 함께 나누려고 하는 것은 이 출애굽 사건들을 함께 쭉 천천히 거슬러 올라오면서 이들 가운데 하나님을 어떻게 만났고 또 하나님 만난 이후 이들의 삶이 어떻게 바뀌어졌고 그리고 지금 현재까지 오게 되었는지를 잠깐씩이나마 보면서 우리가 앞으로 은혜 받고 어떻게 살아가야만 할지, 우리 가운데 도대체 어떤 문제들이 일어날지, 그리고 그걸 어떻게 이겨나아갈지 그것에 대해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들 다 아실 겁니다. 출애굽 사건이 열 개의 재앙을 통하여서 이루어졌죠.
그리고 그들이 빠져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처음 그들이 경험한 문제가 있었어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렇죠. 눈앞에 홍해가 가로막혀 있습니다. 그 뒤에는 누가 있습니까? 애굽의 정예 부대가 뒤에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쫓기 위해서, 죽이기 위해서 쫓아오고 있었습니다. 그때 그들 가운데 함께 하셨던 분이 누구십니까? 바로 하나님이죠. 하나님이 그들 가운데 함께 하셔서 그 홍해를 가르시고 그 마른 땅을 걷게 하신 이후에 어떻게 하셨습니까? 이 뒤에 쫓아오던 애굽 군대를 한 방에 다 물로써 쓸어버리신 사건. 엄청나죠. 그 사건이 있은 이후에 모세와 미리암이 하나님을 향하여서 찬양하는 것들이 바로 십, 출애굽기 십오 장에 나옵니다. 그런데요, 이렇게 하나님 앞에 놀라운 일을 경험하고 나왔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단 며칠 만에요? 어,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이 절에 보면은요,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매 그들이 나와서 수르 광야로 들어가 거기서 사흘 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 곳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함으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 라고 되어 있거든요. 며칠 만이요? 사흘 길을 걸어갔습니다. 사흘 길. 그들이 이 홍해가 갈라지는 걸 보고요, 하나님께서 그 홍해를 자신들이 다 건넌 이후에 닫아버리는 걸 봤습니다. 근데 그걸 본 이후 이들이 수르광야에 들어가서 사흘 길을 걸어가다가 보니까 물이 없는 거예요. 물을 찾았습니다. 그런데 그 물은 너무나 써서 마실 수가 없어요. 그러자 어떻게 합니까? 이들이 원망이 시작됩니다. 목말라 죽겠다라는 겁니다. 죽을 것 같다. 분명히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 걸 봤던 그들이요, 무엇을 보기 시작하는 겁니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내 육체적인 소욕, 내가 살기 위한 그 생명의 물, 그것만 바라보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전혀 바라보지 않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어떤 문제가 생깁니까? 하나님 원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세요? 그 물을 단물로 바꿔주십니다. 감사합니다. 또 경험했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구나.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구나. 이 홍해를 갈는 것뿐만 아니라 이 쓴물까지도 단물로 바꿔주신 하나님. 자, 이 정도면 하나님 믿을만 하죠. 그런데 또 문제가 생겨요. 이들이 가다 보니까 아 이제 주린 거예요. 배가 고픈 거예요. 그래서 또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야, 우리 굶겨 죽일 생각이냐? 이 광야 가운데에서 우리를 굶겨 죽이려고 데리고 나왔냐? 또 원망합니다. 이것도 뭐예요? 내 소욕. 내가 지금 내 몸에 어떠한 필요한 것, 그것만을 바라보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보다 내 것이 우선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또 하나님께서 참 대단하신 분이세요. 어떻게 하십니까? 그렇죠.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려주십니다. 먹게 하세요.
그걸 통하여서 또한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와 함께 하심을 보여주십니다. 이 만나와 메추라기 사건은요, 단순하게 그들의 배고픔을 채워주신 사건이 아닙니다. 얼마나 놀라운 사건이냐면요, 하나님께서 너희들의 모든 소욕을 채워주실 것이다라고 하는 그 확증이 그 가운데 들어가 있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들이 자신 하루 먹을 그 분량 외의 것을 아무리 모은다 하여도 다음날 되면은요, 다 썩어 문드러지고 먹을 수가 없게 됩니다. 딱 그날 자신들이 먹을 양, 그 양만 하나님께서 채우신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단 마지막 육 일째에만 이틀간의 분량을 채워주십니다. 왜요? 주일날 안식일을 지키라고. 그래서 그때는 자기가 먹을 양의 그 이상, 곧 이틀간 먹을 양을 모아놔도 썩지 않아요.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이것이 무엇입니까? 그들이 가지고 있는 자신들의 소욕, 모든 문제, 어려움들, 그것들을 누가 해결하신다고요? 하나님께서 해결하신다라는 반증이 들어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러한 하나님이 그들의 광야 가운데서 계속 함께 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요, 여러분, 광야 길을 걸어갈 때요, 여러분 광야 안 가보셨죠? 못 가보셨죠? 저도 못 가봤거든요. <laughs> 그런데 제가 들은 걸로는 여러분, 광야가 더울까요? 추울까요? 엄청 덥죠. 근데 또한 엄청 춥습니다. 낮에는요, 막 섭씨 막 사십 도 막 이렇게 올라가는데요, 낮에 저녁이 되어지고 해가 떨어지고 나면요, 온도가 급격하게 떨어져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지켜주시는지 아십니까? 그들 가운데 그 광야를 길을 가는 가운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해를 가리셔서 그들이 더움을 피하게 하셨고요. 밤에는 불기둥을 통하여서 그들이 춥지 않게 이동할 수 있도록 보호하셨다라는 것이죠. 얼마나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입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의 삶 가운데 계속해서 함께하고 계셨다라는 거예요. 그들의 출애굽한 이후부터 그들은 누구와 함께 있었습니까? 하나님과 함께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들이 한번 대형 사고를 칩니다. 그게 언제인 줄 아십니까? 금송아지 사건 얘기 들어보셨습니까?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갔어요. 예, 우리 살찐 송아지 저기 있죠? 예, 살찐 송아지. 우리 살찐 송아지 역할을 그때 너무 잘해줬죠? 네. 예, 여러분, 이 금송아지 사건이 어떤 사건이냐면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기 위하여서 시내산에 올라갔습니다. 그런데 이 백성들이 밑에서 아무리 기다려도 이 모세가 나타나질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마음 가운데 두려움이 생기는 겁니다. 어떤 두려움이요? 아, 이 모세가 올라가서 혹시 어떻게 된 거 아니야? 아, 내려와야 되는데 왜 안 내려올까? 혹시 무슨 문제 생긴 거 아니야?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지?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되지? 아, 우리의 도대체 하나님 어디 계신 거지? 그러면서 아론을 통해서 어떻게 합니까? 야, 우리가 출애굽 해가지고 왔잖아. 우리도 다 알아. 그러니까 우리 우리를 인도해내신 하나님을 우리가 만들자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뭘 만든다고요? 금송아지를 만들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금송아지입니까? 아니라는 거죠. 그런데 이것도 결국은 뭐예요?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계속해서 함께 하시고 그들의 길 가운데 도우시고 그들의 모든 필요 가운데 함께 하시면서 그들의 문제들을 해결하신 그 하나님이신데, 자신들의 눈에 그 리더가 없다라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자신들이 두렵다라는 마음 가운데 생기는 그러한 두려움으로 인하여서 자신들이 바라볼 수 있는, 자신들이 섬길 수 있는 신을 그 자리에서 만들고 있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 여러분, 이들의 삶을 바라보면은요, 우리의 삶과 너무나 비슷해요. 여러분들도 분명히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렇죠? 근데 이번 한 주를 한번 돌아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 한 주 동안에 내가 은혜 받은 사람으로서 은혜 받은 대로 살아왔는지, 아니면 여러 가지 문제와 어려움들 가운데에서 내가 이겨내지 못하고 계속해서 넘어지는 일들이 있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의 속을 긁는, 여러분들의 어떠한 상황 가운데 여러분들이 분노케 하는, 아니면 여러분들의 상황들이 여러분들이 은혜 받고 가야 되는 그 길 가운데 다시 돌아서거나 아니면 멈춰서게 하는 그러한 일들이 없었냐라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분명히 하나님을 통해서 엄청난 은혜를 받았어요. 하나님께서 출애굽 사건 열 번째가 무엇입니까? 열 번째 재앙이 뭐죠? 장자를 죽이는 사건이었죠. 그때 어떻게 했습니까? 유일하게 그 문설주에다가 양의 피를 바른 자들만 넘어갔어요. 근데 그 자들이 대부분 누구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그 외에 나머지 애굽에 있는 모든 장자들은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하여간 다 동물들까지도 다 죽임을 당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 가운데에서 살아났던 그들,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걸 봤고 그래서 빠져나왔고 홍해가 갈라져서 자신들이 건넌 것도 봤고 자신이 목이 마를 때 쓴물이 단물로 바뀌는 것 뿐만 아니라 자신들이 배고플 때에 그 일용할 양식을 채워주시는 것, 고기가 먹고 싶다고 소리 지르니까 메추라기를 보내주시는 사건들, 이 모든 사건을 경험하면서 은혜 가운데 있었지만 그들은요, 자신의 환경 가운데 계속된 그 시험과 문제들을 이겨내지 못하고 그들은 계속하여서 모세와 아론을 향해서 원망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은 그들이 하나님과 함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아닌 세상의 것, 내 주변의 것, 내 문제들을 바라보는 순간 하나님은 그들 가운데 역사할 수 없었다라는 것이죠. 결국 이 말씀은 무엇이냐면 여러분들이 아무리 많은 은혜를 받았다 할지라도, encounter 가운데서 하나님을 경험하고 방언을 받았다 할지라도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문제, 지금 환경, 나의 주변의 것들을 바라보다 보면 하나님은 여러분들과 멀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한 주간 어떠셨습니까? 제가 처음에 물어봤죠. 은혜를 잘 지키고 계십니까? 은혜를 지킨다라는 것은요, 바로 내가 하나님 앞에서 그 모든 문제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오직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그 길을 향하여 걸어가고 있는 삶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질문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한 주 동안 그 받은 은혜 잘 지키셨습니까? 네. 너무나 감사한 것 같아요. 아까 전에 분명히 다 대답했는데 한 분밖에 대답을 안 하시네요. 여러분, 분명한 건요, 여러분이 은혜를 받은 이후에는 누군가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그게 누구인지 아십니까? 사단은 분명히 움직여요. 왜요? 여러분들이 은혜 받으면 안 되거든요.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가까워지면 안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환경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공격하는 것입니다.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원망할 수밖에 없었을까요? 그것이 사단은 계속하여서 그 환경을 바라보게끔 만드는 거예요. 내 주변 환경을 바라보게 만드는 거예요. 지금 너 봐! 먹을 마, 무시, 물이 없잖아. 지금 먹을 음식이 없잖아. 이 광야 가운데에서 너를 아무도 지켜줄 수 없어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 음성을 듣는 순간 우리와 하나님의 관계는요, 멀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동일합니다. 여러분들이 학교에서나 아니면은 가정에서 여러분들이 분명히 은혜를 받고 왔는데 미칠 것 같아요. 왜 학교에 있는 친구들이 나를 향하여서 이상하게 얘기하는지, 아니면 부모님들은 왜 나를 인정해주지 않고 받아들여주지 않는지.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많은 은혜를 받았지만 그 광야가 변했습니까? 광야는 변하지 않습니다. 환경은 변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아무리 많은 은혜를 받았다 할지라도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 환경은요, 쉽게 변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환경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 환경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본다라고 한다면 분명한 건 우리 삶 가운데 변화가 일어날 것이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그 환경을 바라보는 순간, 곧 광야를 바라보는 순간 아무것도 없거든요. 사진에서 가끔 보셨을 겁니다. 광야가 말 그대로 사막이에요. 사막. 사막에 무엇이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어요. 모래바람밖에 없습니다. 심지어는 내가 왔던 길이 어딘지도 몰라요. 그러한 그 사막. 바로 우리의 환경이 바로 그렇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부모님이 바뀌었을 거라 생각하십니까? 아니요. 바뀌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의 학교의 친구들이 바뀌었을 거라 생각하십니까? 아니요. 바뀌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주변의 친구들, 여러분들이 속해 있는 어떠한 단체든 어떠한 곳에 그 환경이 바뀌었습니까? 바뀐 것이 있나요? 없다라는 거예요.
유일하게 바뀔 수 있는 건 여러분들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바뀌지 않으면, 여러분들이 그곳 가운데에서 바뀐 모습대로 살아가지 않고 결국은 예전에 그 환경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그 환경에 그냥 젖어서 그 환경대로 살아간다면 여러분들은 계속된 광야밖에 없을 것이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도 어떤 사건입니까? 분명히 가나안이 눈앞에 있습니다. 이제 들어가기만 하면 돼요. 하지만 이들은 또한 무엇을 봅니까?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습니다. 또 그 환경을 바라보는 겁니다. 그곳 가운데 살고 있는 사람들을 바라보게 되는 겁니다. 두려움이 떨어요. 아, 우리가 저기 들어갈 수 없겠구나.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처음 출애굽 사건을 일으키실 때 약속한 것이 무엇입니까? 내가 너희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할 것이다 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걸음걸음 가운데 함께 하셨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그 말씀을 믿기보다는 자신이 주어진 내 앞에 눈앞에 있는 환경만을 바라보고 두려워하며 돌아가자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엄청난 문제예요. 사단은 이렇게 여러분들을 공격한다라는 거예요. 야! 왜 그렇게 살아? 응? 왜 그렇게 네가 오해받으면서 네가 그렇게 살아? 그냥 예전으로 돌아가면 편하잖아. 그냥 가. 하지만 여러분, 그 삶이 어떠한 삶인지 아십니까? 출애굽 이전에 애굽 사람들의 삶이 어땠습니까? 노예의 삶이었습니다. 종의 삶이었습니다. 자유가 없었어요. 자신의 의지와 자신의 뜻과는 상관없이 그냥 채찍과 고통의 삶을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그 삶으로 돌아가길 원하십니까? 여러분, 여러분 지금 은혜 받은 지금의 삶이 아닌 은혜 받기 전 예전에 그 세상에서 즐기던 그 삶으로 돌아가길 원하십니까? 전 아니실 거라 바라봅니다. 그 삶은요, 어찌 보면 지금 바라봤을 때 지금 내게 오는 그러한 문제들, 어려움들을 생각하면 차라리 그때가 편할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어요. 하지만 여러분, 여러분들은 그 삶을 빠져나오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하셨습니까? 그 encounter 가운데 얼마나 기도하셨습니까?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encounter를 통하여서 여러분을 만나셨습니다. 그리고 그 삶이 아닌 이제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기로 약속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바라봐야 될 건 세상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도 너무나 감사한 건 우리 친구들이 거의 지금 모든 셀에서 다 하고 있지만 매일같이 그래도 모여가지고 같이 함께 기도하고 통성으로 기도하는 모습을 바라보면서 너무나 감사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나마 여러분들이 그렇게 하니까요, 여러분들이 이겨낼 힘이 조금이나마 있는 거예요. 만약 그것마저도 하지 않는다면 분명한 건 일주일도 채 가지 않아서 여러분들이 받았던 은혜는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그냥 예전의 모습과 똑같이, 아니요, 더 심한 삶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약에 이 사건을 통하여서 다시 애굽으로 돌아갔다고 치십시오. 그러면 그 애굽에 있는 사람들이 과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전과 같이 대했을까요? 아니겠죠. 더욱더 핍박과 어려움과 고통 가운데에서 그들은 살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받은 그 은혜를 지키도록 노력해야 되는 거예요. 그 받은 은혜를 지키는 방법은요, 딴 게 없습니다. 하나님 바라보는 거예요. 지금 내 환경과 내, 나에게 들려오는 말을 듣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셀 리더 가운데, 셀 모임 가운데에서 우리 리더들이 얘기해주는 그 말씀을 듣고 성경 보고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겁니다. 그렇게 할 때 여러분들 가운데 문제들이 사라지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그러한 삶을 살기 원하십니까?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떠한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그 문제에 흔들림 없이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삶을 살기 원하십니까? 오늘 본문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유일하게 그러한 삶을 살았던 사람 두 사람이 있습니다. 여호수아와 갈렙. 열두 명의 정탐꾼 중에 열 명은 모두 다 현실을 바라봤습니다. 내 눈에 봤을 때 우리는 좋은 땅이긴 하지만 들어갈 수 없습니다라고 얘기할 때 오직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저 땅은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붙여주신 땅입니다. 들어갑시다. 저들은 우리의 밥입니다. 갑시다. 라고 외쳤던 사람이 오직 여호수아와 갈렙뿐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들이 그렇게 선포했을 때 그 땅에 들어갈 수 있었던 사람도 그 둘이었습니다. 나머지 그 열 명의 정탐꾼들은요, 단 한 사람도 가나안 땅을 밟아보지 못하고 죽음을 경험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들이 믿음의 걸음을 나아갈 때, 믿음으로 하나님 바라보면서 나아갈 때 여러분들 가운데 지금으로서 멈춰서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보다 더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삶, 곧 하나님이 여러분들과 함께 동행하며 하나님의 길 가운데 서 있는 삶, 곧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인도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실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분명한 은혜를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축복하십니다. 그것을 기억하십시오. 지금 내 환경이 어떻든지, 친구들과의 관계, 아니면 부모님과의 관계, 아니면 내가 속한 어떠한 곳에서 사람들과의 관계, 아니면 내 환경을 바라보지 마십시오. 그 환경은 분명히 여러분들을 계속해서 넘어뜨릴 것입니다. 여러분들을 시험에 빠지게 할 거예요. 힘들게 할 거예요. 어렵게 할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그 문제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바라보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경험할 것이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그 모든 문제를 해결하심을 여러분들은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것을 통하여서 우리가 지금 멈춰서 있는 것이 아니라 한 단계 더 성장하고 한 단계 더 나아가 하나님과 더욱더 가까워지고 친밀해져서 더 나아가서는 우리 교회의 그런 비전 중에 하나예요. 모두가 리더가 되어서 여러분들과 같이 성장시키는, 다른 이들을 성장시키는, 그들을 또 다른 리더로 만들어내는 우리 한믿음교회 우리 성도님들 되셨으면 너무나 좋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